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스입니다. 오늘 시편은 126편으로 해방의 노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해 바벨론의 포로라는 심판을 받았지만 그 심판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닌 징계였으며 하나님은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약속의 시간이 끝나고 드디어 해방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았다. 이게 정말 현실인가? 실화잉? 하면서 웃음과 기쁨이 넘쳐났었습니다. 주변 나라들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큰 일을 행하셨다 칭송할 정도였죠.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성전 재건 등 회복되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었죠. 그저 좋을 줄만 알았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희망과 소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남방에 마른 시내가 흐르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소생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유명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거두게 될 것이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오랜 기다림 끝에 결실을 맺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회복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끝까지 인내하며 기다리는 자들은 그 결실을 맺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뢰이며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는 인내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과 기도를 한 방울도 땅에 떨어뜨리지 않으십니다. 농부의 씨가 그의 결실을 맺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는 오랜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 열매를 반드시 맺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소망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 25절 26절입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우리의 기도를 놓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우리들의 기도와 우리들의 수고를 단 한 방울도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고 모두 거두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다리고 바라보며 농부가 결실의 때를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기도의 눈물을 땅에 떨어뜨리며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